안녕하세요, 터프터프입니다. 오늘은 teeing ground나 페어웨이에 식재된 켄터키 bluegrass에 발생하는 썸머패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썸머패취는 주로 여름철 발생하며 병반지 잔디가 완전히 고사하여 지면이 드러날 정도로 피해가 심각한 병 중 하나입니다. 켄터키 bluegrass로 조성된 골프장의 코스 관리자라면 누구나 썸머패취라는 병에 대해 알고 있고 그 심각성에 대하여 고심할 것입니다. 하지만 썸머패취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찾아보기가 힘들 것입니다. 썸머패취를 웹사이트에서 검색하면 단편적인 내용이 난립하고 구체적인 내용을 찾는다고 하여도 관련 용어가 어렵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내용을 이해하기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터프터프는 한지형 잔디에 심각한 피해를 주는 썸머패취에 대하여 구체적인 내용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썸머패취를 발생시키는 원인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썸머패취의 학명은 Magnaporthe poae로 우리나라에서 썸머패취가 발병한 지는 이십 년 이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식으로 썸머패취라고 불리기 시작한 것은 이천십육 년이며 한국명으로 여름잎마름병입니다. 썸머패취 병원균의 분류학적 위치는 아주 흥미롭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도열병균과 사촌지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병원균 모두 진균류이고 자낭균문이 마그나포르테 속에 속합니다. 일반적으로 분류학적 위치 중 속이 같으면 병원균의 생활사와 특징 등이 유사한 경우가 많은데 썸머패취 병원균과 도열병균은 완전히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썸머패취 병원균의 경우 잔디의 뿌리에 감염되는 데 비하여 도열병은 대부분 잎에 발생됩니다. 다음은 썸머패취 병원균의 기주를 알아보겠습니다. 기주는 영어로 호스트라 하며 병원균에 침해당하는 식물을 말합니다. 썸머패취가 병원균이면 잔디는 기주가 되겠죠. 병 발생과 관련하여 병원균과 기주의 관계는 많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병원균이 많은 종류의 기주에 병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을 병원균의 기주 범위가 넓다고 하며, 반면에 병원균이 병을 일으킬 수 있는 기주가 한정되어 있다고 하면 기주 범위가 좁다고 합니다. 한편 기주의 입장에서 보면 다양한 병원균에 감염되어 병이 발생할 수 있는 기주가 있을 것이고 적은 수의 병원균에만 감염되는 기주가 있을 것입니다. 썸머패취 병원균의 경우 병을 일으킬 수 있는 기주잔디는 한지형 잔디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켄터키 bluegrass가 있고 annual bluegrass, fine fescue, creeping bentgrass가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켄터키 bluegrass에 발생하는 썸머패취가 가장 문제가 되고 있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켄터키 bluegrass에 overseeding하는 ryegrass는 썸머패취 병원균의 저항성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썸머패취의 병증은 온도 및 수분 등의 환경 조건과 관리 조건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며 Brown patch나 large patch와 같이 병반의 크기가 크지가 않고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로 발생합니다. 병증은 주로 네 가지 유형으로 관찰되는데 그림과 같이 티나 페어웨이에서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원형으로 시작하여 삼십 센티미터까지 병반이 확대되는 유형이 있습니다. 병이 활성화되어 큰 패치가 갑자기 나타나는 유형이 있으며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패치가 결합하여 넓은 지역에 피해가 발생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따뜻한 남부 지역에서는 가을철 밝은 황색으로 병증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썸머패취의 전형적인 병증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동그란 패치 형태로 가운데 병원균의 저항성인 ryegrass가 살아있는 개구리 눈 모양을 닮은 형태입니다. 썸머패취의 병증 형태와 유사한 병으로 necrotic ring spot이 있는데 육안으로 이 두 가지 병을 거의 구분하기가 힘듭니다. 사진을 보고 구분하실 수 있으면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현미경으로 감염된 뿌리를 관찰한다고 하더라도 이 두 가지 병원균 모두 포복균사를 형성하기 때문에 구분할 수 없습니다. 정확한 구분을 위해서는 병원균을 분리하여 양분이 있는 배지에 균을 키워 균이 자라는 형태인 균총 모양을 확인하거나 디엔에이를 분리하여 아이티에스 염기서열을 분석하는 방법뿐이죠. 다음은 썸머패취병을 어떻게 진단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병원균의 관찰은 주로 현미경으로 관찰하는데 병든 잔디를 실험실로 가져와 관찰하게 되면 썸머패취 병원균은 자연계에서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균사나 비대균사 조직 또는 분생포자, 자낭과의 형태입니다. 하지만 주로 관찰되는 형태는 균사나 비대균사 조직이 관찰되죠. 반면에 분생포자나 자낭과의 형태는 사실 터프터프도 본 적이 없을 정도로 거의 관찰이 어렵습니다. 문헌에서만 보았죠. 이제 실제로 썸머패취 병원균을 현미경으로 관찰해 보겠습니다. 병원균에 감염된 잔디 뿌리를 현미경으로 관찰하면 그림과 같이 외생포복균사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썸머패취를 진단하기 위해서는 이 외생포복균사를 관찰하는 것이 필수적이라 할 수 있죠. 이 포복균사는 병이 발생되기 삼에서 사 주 전에 침입이 이루어지며 이후 병원균의 균사가 자라면서 잔디의 뿌리를 고사시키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썸머패취 방제약제를 병 발생 전 삼에서 사 주 전에 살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봄철부터 주기적으로 잔디의 뿌리를 현미경으로 관찰하여 외생포복균사의 존재 여부에 따라 약제 방제 시기를 결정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 외생포복균사는 대부분 뿌리에 기능이 없는 묵은 뿌리에서 발견되는데 이는 언제든지 병원균이 활성화되면 병을 발생시킬 수 있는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외생포복균사의 존재 여부로는 약제 방제 시기를 결정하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이 문제의 해결책은 새로 자라나온 뿌리를 대상으로 호복균사를 조사하는 것입니다. 묵은 뿌리의 경우 전년도의 수분 양분을 잎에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죽은 뿌리로 병원균의 월동처가 될 뿐 실제 잔디의 생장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묵은 뿌리를 제거하는 갱신 작업을 열심히 해야 하는 이유이지요. 다음은 썸머패취 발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썸머패취 병원균은 잔디의 대추층이나 묵은 뿌리에서 주로 균사의 형태로 월동하며 다음에 전염원이 됩니다. 토양 온도가 십팔 도에서 이십 도가 되면 균사는 활동하기 시작하고 앞서 말한 호복균사의 형태로 잔디의 뿌리나 관부를 침해하며 다른 잔디 개체로 퍼져나갑니다. 병원균은 균사가 자라기 시작한 부분에서 방사형으로 퍼져나가는데 썸머패취 병증이 동그란 패치 모양을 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썸머패취의 크기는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일반적으로 large patch나 brown patch보다 크지 않습니다. 그럼 왜 작은가? 병반의 크기는 어떻게 결정되는가에 대한 궁금증이 생깁니다. 이유는 병원균의 생장 속도에 달려 있습니다. Large patch 병원균에 비하여 썸머패치 병원균은 생장 속도가 몇십 배 늦다는 거죠. 썸머패치 병원균은 대부분 직경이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패치로 나타나는데 봄부터 여름까지 병원균이 미시적으로 자랄 수 있는 범위가 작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썸머패취 병원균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썸머패취 이 탄 썸머패취 방제와 방제를 위한 약제 사용에 있어 주의할 점 등에 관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터프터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